안녕하세요, 아릴입니다. 오늘은 일본 생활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은행에 가시면 돈을 뽑거나 입금을 하거나 하는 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다 일본어로 되어 있고 이제 한국어로 선택해서 할 수도 있기는 한데 한번 오늘 일본어로 된 에이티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뒤에 막 경찰관도 있고 사실 찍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숨어, 숨어서? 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렇게 빨리빨리 찍느라고 화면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요. 한번 제가 천천히 재생하는 부분들도 있고 설명도 중간중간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시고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여드릴게요.
簡単です。平日はもちろん、土曜、祝日もじゅうはちじまでご利用が可能です。窓口が閉まってからもご利用いただけます。
通帳をお入れください。
帰りにもお手続きできるから、日中お忙しい方にぴったり。平日のじゅうごじを過ぎても。
어떻게 보셨어요? 굉장히 훅 지나갔죠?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신서유기 되게 옛날 거 그 강호동 님께서 그 중국에서 에이티엠 사용하는 거 나왔길래 아, 이거 한번 정보를 올려보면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는 건데, 사실 두 가지 단어만 기억하시면 크게 어려우실 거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출금하실 거고 입금하실 거니까 두 가지 단어만 아시면 되실 것 같은데, 출금 같은 경우는 오히키다시, 그리고 입금은 오아즈케이레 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 보시면 왼쪽 제일, 왼쪽 제일 위에 부분이 출금, 그 다음이 입금, 이런 순서로 되어 있고요. 또 뭐 비밀번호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뭐 숫자판이 나오지만, 예를 들어서 십일만 엔을 뽑고 싶다 그러면 십일 그리고 한자로 만 그리고 한자로 엔 치시면 십일만 엔이에요. 예를 들어 이천 엔 뽑고 싶으시면 숫자 이 그리고 한자로 된 천 그리고 엔 이렇게 누르시면 이천 엔이시고요. 이천, 천 이렇게 이 땡 땡 땡 이라고 치지 않으시고요. 일삼영영영 이라고 치지 않아요. 그 한자로 일만 이천 엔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
어떤 것인지 아시겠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 아직 아, 나 아직 에이티엠 너무 어려워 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일본에 오셔서 음, 바로 만드시면은 뭐 우체국 통장을 만드시게 되실 텐데 육 개월 이상 거주하시면 유에프제이에서 그 뭐야 통장을 만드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가장 주 거래 은행으로 많이 쓰시는 이제 유에프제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게 유에프제이고, 그리고 다른 은행이라고 해도 그 단어들은 다르지 않기 때문에 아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정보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리리였습니다.